많은 분들이 오래 사는 것만 바라보지만 사실 중요한 건 건강하게 오래 사는 겁니다. 특히 인생의 마지막 십 년을 어떻게 보낼지가 삶의 질을 크게 좌우하죠.
해바라기를 두 번 두드리면 건강과 행복이 따라옵니다.
전문가들은 노년을 위협하는 네 가지 큰 적을 꼽습니다. 바로 심혈관 질환, 암, 뇌 질환, 그리고 낙상입니다. 혈압과 혈당 관리, 금연, 규칙적인 운동은 필수이고 특히 균형 감각과 반응 속도를 키우는 훈련은 낙상 위험을 줄이는 핵심입니다. 지금 바로 이렇게 실천해보세요. 첫째, 매일 이십 분에서 삼십 분 빠르게 걷거나 가볍게 뛰며 심장을 단련하세요. 둘째, 채소와 단백질을 중심으로 식사를 하고 단 음료와 과식을 줄여 혈당을 안정시키세요. 셋째, 티비 시청 시간을 조금 줄이고 제자리 발끝 들기, 균형 잡기 같은 간단한 근력 운동을 해보세요. 오늘의 작은 습관이 쌓이면 노후의 마지막 십 년은 훨씬 더 자유롭고 건강해질 수 있습니다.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댓글을 달고 친구들과 공유해보세요.